그러니까 이게 언제적 이야기더라. 그런데 지금은 엄청 빠르잖아? 그런데 테라버닝 아니면 키우기 싫은 걸 어떡해? 나 유튜브 수입 한 달에 20만 원인데 이번 달은 이미 적자네. 아니면 이게 표창 이펙트가 아니었나, 여하튼. 난 가포가 되어 있지 않았을까?
Nope.
요즘 메린이들은 메린이가 아니야. 인방에 전려진 예비 고인물들이야. 뭐라고 할까? 부담스러워. 잘 알고 구매합시다.
Nope.
기억하신다면 당신은 제 애독자입니다. 아주 사치를 부릴 거야.